자, 이어서 스물두 번째 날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개념 일 번, 이 번 해가지고 어, 적분의 응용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 이 적분의 응용은 좀 이제 편입수학 기출의 빈출입니다. 그래서 어, 좀 꼼꼼하게 봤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그 적분 계산을 할 줄 안다라는 전제 하에 출발을 하는 것이고, 적분을 활용해가지고 뭐 넓이, 길이, 뭐 어떤 회전체의 부피, 겉넓이 뭐 이런 것들을 구해 나가는 것들의 어, 얘기가 되고요. 이제 그 전에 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특수한 매개변수 곡선을 소개를 할 거고, 이제 이것들은 그냥 암기해가지고 끝나는 문제로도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되게 유명한 곡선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개념 일 번, 이 번에 걸어가지고 출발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개념 일 번에 사이클로이드라고 하는 곡선이 있는데, 어, 매개변수 t를 쓰고, 아니, 세타를 쓰고 있는데 얘다, 얘가 이제 t가 돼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a라는 숫자가 공통으로 들어가고, 어, 이 a 곱하기 한 다음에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x고요. 그 다음에 좀 외우기 쉬운 방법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분하면은 지금 y가 나오는 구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외워주시면 되는데, 자, 얘는 이제 어떤 곡선인 거냐면 좀 소개를 좀 할게요. 이렇게 가는데, 자, 여기다 원을 하나 잡아야 돼요. 원을 하나 잡아가지고 이 원의 반지름이 지금 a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a가 어디서 온 거냐면은 여기서 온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다 뭘 하는 거냐면은 어, 잉크를 붙여요. 잉크를 붙이고 이 원을 여기서 밀어가지고 굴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원이 어, 떼굴떼굴 굴러가는데, 이게 굴러가면서 이 잉크의 위치가 어떻게 될 거냐면은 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좀 정밀 지우개를 가지고 어, 지운 다음에 음, 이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제 이 원이 한 바퀴를 빙글 굴러가지고 이 위치에 있으면은 어, 결국에는 이 보라색 잉크가 아, 흘러가면서 이제 그 자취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원이 떼구르르 굴러가지고 이 어, 보라색의 잉크 자체의 자취를 우리가 이 곡선으로 설명을 한다라면은 그 곡선이 사이클로이드 또는 파선형이라고 부르는 곡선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된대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점은 이 세타가 영일 때 찍히는 거고요. 이 위에 꼭대기에 대한 게 세타가 파일 때 찍히는 거고, 이 점은 세타가 이 파일 때 찍힌다 해가지고 어떤 세타에 따른 그 점의 위치 자체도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곡선 하나 소개를 했고, 지금 이만큼의 매개변수 어, 방정식의 형태가 이 곡선을 설명한다라는 거고요. 이게 세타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한, 바, 한 번을 그린다 보면은 또 이제 이 파이부터 사 파이까지 가면 또 이만큼 흘러가겠죠. 그래서 계속 이제 이어지는 이런 곡선이 되고, 이 원리는 이 반지름이 A인 원을 굴려가지고 밑바닥에 닿아 있는 그 점에 대한 어, 자취를 가지고 그 설명하는 곡선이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식의 형태를 좀 잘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asteroid라고 하는 석망형이라 부르는 어, 곡선이 또 있는데 얘는 어떤 원리로 그려지게 되는 거냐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그 원을 굴려서 가는 건 맞는데요. 여기다 반지름이 A인 원을 잡아요. 반지름이 A 이렇게 잡아요. 반지름이 A인 원을 잡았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사 등분을 해요. 하나, 둘, 셋, 사 등분을 한 다음에 반지름이 사분의 A인 원을 또 잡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잉크를 여기다 붙이고요. 이번에는 지금 여기서 이 원을 이렇게 굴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보라색에 대한 자취가 이런 식으로 굴러가게 될 건데 그만큼의 모습을 어, asteroid라고 하는 석망형의 곡선이다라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라는 거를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어, 현실적으로 이제 우리가 외워야 되는 곡선의 모양은 이렇게 생긴 거다. 그래서 별처럼 반짝 빛나는 어, 이런 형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음, 곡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세타가 영일 때, 세타, 보통 이제 매개 변수는 세타 아니면 t를 쓸 거예요. 세타가 이분의 파일 때 찍히는 점이고, 실제로 대입해보면 그렇죠. 세타가 파일 때 찍히는 점이고, 어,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일 때 찍히고 다시 이 파이가 되면 돌아온다. 음, 이런 구조로 보시면 되고, 자, 얘는 a 곱하기 코사인 삼승에 어, a 곱하기 사인 삼승이다 라는 식으로 엑스와이를 매개 변수 세타에 의해서 표현을 하면은 그게 석망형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어, 이 한 번을 전체를 그릴 때 이 파이만큼을 필요로 하는데, 만약에 여기서 뭐 이분의 파이까지라고 제한을 해버리면은 우리가 보는 곡선은 이만큼만 띵 남는 거니까요. 세타의 범위에 따라서 곡선에 대한 모양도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어, 범위까지 같이 좀 잘 외워주시고, 얘는요 양변에 삼분의 이승, 삼분의 이승, 삼분의 이승, 삼분의 이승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 x의 삼분의 이승 더하기 y의 삼분의 이승은 어, a의 삼분의 이승으로 묶었을 때 코사인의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됩니다. 삼승이었던 게 제곱으로 바뀌면서. 그래서 얘가 이제 음함수의 형태가 되는데 이 음함수 형태도 나올 수 있으니 같이 좀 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파선형, 석망형이라 부르는 사이클로이드, asteroid에 대한 곡선을 설명을 했고, 이 곡선의 개형은 어, 좀 잘 기억해 주시고 이 곡선을 나타내는 이 매개변수 방정식 형태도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참고해가지고 원과 타원의 매개화를 설명하고 있는데, 일단 일 번 원의 매개화라고 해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직교좌표랑 극좌표 사이의 관계식으로 외웠던 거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r인 원에 대해서는 어, x는 r 코사인, y는 r 사인으로 잡아주면은 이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이다를 거쳐가면서 이렇게 이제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매개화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이 원의 매개화는 언제나 어느 쪽으로 보통 많이 흘러가냐면은 코사인 제곱에 더하기 사인 제곱은 어, 일이라는 형태를 가지고서 계산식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구조 안에서 원의 매개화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이 번.
어, 지금 주어진 원이 중심이 이동된 겁니다. 중심이 a, b로 이동됐을 때는 마찬가지로 내가 x랑 y에 뭔가를 넣어가지고 이쪽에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의 형태를 띄우기, 띄워야만 원의 매개화가 되기 때문에 이 a를 죽일 수 있는 어, a를 같이 더해주시고 다시 b를 죽일 수 있는 b를 같이 더해주는 겁니다. 그럼 들어갔을 때 r제곱의 코사인 제곱에 더하기 r제곱의 사인 제곱 되면서 r제곱 묶여주면은 어, 결국에는 코사인 제곱 더하기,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이 되고, 그래서 어, 이게 얘가 이제 원의 매개화의 식이 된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원의 매개화. 타원 자체도 매개화할 일이 좀 간혹 있는데요. 이 타원은 마찬가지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을 띄우는데 이 a제곱을 약분할 수 있도록 어, a를 같이 넣어서 코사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 b제곱을 약분할 수 있도록 b를 같이 넣어서 사인이다. 이렇게 좀 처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세타의 범위는 영부터 이 파이다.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각종 매개화들, 그 다음에 특수 매개변수 곡선을 좀 미리 소개를 했고요. 어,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좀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고 암기할 건 좀 암기를 해주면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 일 번 원의 매개변수 방정식이 아닌 것은 하면은 지금 이 번이 성망형이기 때문에 원의 매개화가 아니에요. 자, 근데 일 번, 일 번은 이거 넘겨놓고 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변끼리 제곱합시다. 그 다음 더해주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되면서 어, 일. 그럼 결국에는 이제 원의 방정식을 만들 때 이 매개화 되어 있는 식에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의 형태를 거쳐서 내가 알고 있는 원의 방정식의 형태가 되어준다라면은 그것들은 모두 원의 매개화가 되는 겁니다. 그럼 삼 번도 마찬가지로요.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인데 어차피 이거 합성함수긴 하지만 같은 각도니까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으로서 이제 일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사 번 얘는 이미 코사인 제곱이기 때문에 우리가 x제곱을 하면서 코사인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코사인을 차수를 떨어뜨려요. 일 플러스 어, 코사인의 t라고 하면 이제 반각 공식을 쓴 거고, 그럼 얘도 이제 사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이분의 일 거, 걸고 이를 걸어서 사코라고 쓰면은 뭐가 된 거냐면은 이 사코의 구조, 그러니까 어, 사인에 대한 이배각 공식을 쓰기 위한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면 얘가 이분의 일의 사인의 어, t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이분의 일 넘겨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양변을 제곱해서 더하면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대한 제곱에 더하기 y의 제곱은 어, 이거 이분의 코사인에 대한 거랑 이분의 사인에 대한 거 제곱 제곱 더하면 사분의 일로 묶여가지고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되면서 사분의 일 되면 중심이 이분의 일, 영이고 반지름이 이분의 일 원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사 번 동그라미도 원의 매개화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좀 이제 이런 조작에 대한 과정을 어, 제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사 번은 그래도 은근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나가는 과정을 좀 잘 기억을 해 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뭐 답을 찾는 거는 어렵지 않은 문제였죠. 성망형이 원이 아니니까. 음.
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는 적분의 응용에 대한 얘기를 시작을 하는데, 일단은 면적부터 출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직교좌표에서의 면적이다라고 하는 걸로 출발할 건데, 자, 일단은 x축과 곡선이 둘러싸여 있을 때 면적은 당연히 정적분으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하나 좀 그려드리면은 x축이랑 y축이 있다라 봅시다. 그러면 어떤 함수가 y는 에프엑스로서 흘러가요. 그랬을 때 이 함수에 대해서 x는 a부터 x는 b까지 어, x축까지 둘러싸인 면적은 그냥 정적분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적분을 통해서 면적을 구할 수 있는데, 혹시라도 이 곡선이 아래쪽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둘러싸인 면적에 대한 거는 적분의 결과는 그 면적에 대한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어, 절대값을 붙여가지고 적분해가지고 우리가 플러스로 유도해가지고 적분하셔야 된다라는 걸 좀 추가적으로 안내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곡선 사이의 면적이다 라고 하면은 누가 위에 거고 누가 아래 건지만 좀 보면 되는데요. 일단은 x축, y축이 있으면 여기서 y는 에프엑스라는 애가 있어요. 여기서 y는 지엑스라는 애가 있다라 봅시다. 그러면 구간을 제가 이렇게 잡았을 때 음, 이만큼에 대한 면적을 구하고 싶어요. 그래서 x는 a랑 x는 b랑 어, y는 에프엑스랑 y는 지엑스로 둘러싸인 이만큼의 면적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위에 거 어, 빼기 아래 거를 해당 구간에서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위에 걸 적분하면 이만큼의 넓이가 되고요. 아래 거를 적분하면 이만큼의 넓이를 되는데 그걸 이제 빼주면 가운데 끼인 부분의 넓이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렇고, 이게 혹시라도 요렇게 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걸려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무조건 어, 위에 거 빼기 아래 겁니다. 아, 이거 뭐 올라가는 부분이랑 내려가는 부분이랑 섞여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냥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적당하게 뭐 오를 더하고 오를 더해서 위로 띄었다고 봐요. 그러면은 이 상황이 그대로 평행이동 돼가지고 x축을 물지 않게 위로 붕 띄울 수 있단 말이지. 뭐 이런 식으로. 뜨세요? 음, 이렇게 뜨면 어차피 여기서 이제 여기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되어 있는 상태라 봤을 때 f 플러스 오에 빼기 g 플러스 오를 해주면은 이게 오가 날아가면서 어차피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됩니다. 그래서 x축을 물든 말든 간에 그냥 두 함수로 둘러싸였으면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를 해당 구간 적분하면은 둘러싸인 면적이 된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x는 gy 함수를 이제 앞으로 많이 다룰 거기 때문에 요거를 좀 설명을 할 건데요. 이거는 어, 주어진 식을요, x는 어쩌고 해가지고 그게 y에 대한 함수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y는 x제곱이고 x가 영보다 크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랬을 때 이 식을 x는으로 말하려면, 말하려면은 양변 루트를 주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y는 어쩌고로 설명할 것이냐, x는 저쪽으로 설명할 것이냐, 그러니까 y는 해가지고 에프엑스냐, x는 해가지고 지와이냐에 대한 차이지, x랑 y가 바뀌는 어떤 역함수의 구조를 설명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식 자체를 어, y는으로 할 건지 x는으로 할 건지에 대한 차이가 있는 것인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함수를 그려서 y는 에프엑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이 점을요, x, y라고 잡았을 때 그 y라고 하는 거는 독립변수 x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x, 에프엑스가 돼요. 근데 만약에 똑같은 함수입니다. 똑같은 함수인데 이번에는 내가 이만큼을 x는 gy로 본 거야. 식을 이제 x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그럼 여전히 이 점은 x, y가 되는 건데 여기서의 x는 어, gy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무슨 말인 거냐면은 얘는요, x가 먼저 결정되고 그에 따라 y가 결정된다고 보면은 얘는 반대야. 반대로 y가 먼저 결정되면은 y에 따른 x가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어, 이 정도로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결국엔 이제 x랑 y에 대한 역할이 바뀌어 있는 거죠. 종속 변수랑 독립 변수의 역할이 바뀌는 거니까. 그래서 이쪽에 다시 한번 좀 그려볼 건데요. 만약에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있어요. 근데 그게 이렇게 간다라 볼게요. 그래서 여기를 일이라고 보고요. 여기도 일이라 볼 건데 만약에 내가 이 함수의 그래프를 이 함수의 그래프를 y는 x제곱으로 소개했다라고 봅시다. 음, 그러면 이만큼 넓이 있죠. 이만큼의 넓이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제곱의 dx가 됩니다. 응, 당연히 정적분에 의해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이 함수를 x는으로 봐가지고요, 루트 y로 보면 이제 얘가 x는 gy로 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 y축으로 둘러싸인 옆구리의 면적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y의 범위로서의 integral이고요. dx가 하던 역할을 dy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에프엑스가 하던 역할을 x는 gy가 해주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x랑 y 역할을 바꿔서 이 함수의 이름을 x는 gy로 말을 한다라면은 이 둘러싸인 넓이를 아래쪽 x축으로 둘러싸인 거 말고 y축 쪽으로 둘러싸인 걸로 구할 수 있더라. 음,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는 과정을 어, 보여드리면 일단은 면적에 대한 얘기를 할 준비를 다 했다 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가지고 몇 개를 좀 풀 건데요. 자, 이 번 주어진 x의 범위에 따라서 주어진 곡선 y는 sin x랑 x축이랑 x는 이분의 파이로 둘러싸인 영역의 면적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자, 말을 안 하고 왔는데요. 이 면적을 구하는 문제는 대략적인 그림을 반드시 그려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어느 영역을 어느 적분 구간으로 잡아서 누구를 적분할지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 얘도 그림을 그리면서 갈 건데 이 y는 sin x라고 하는 곡선이 이렇게 간다라 봐요. 그럼 얘가 y는 sin x가 될 때 여기 x축이고 y축이라 보면은 이쯤에 이제 x는 이분의 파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x축이랑 이 x는 이분의 파이랑 y는 sin x까지 둘러싸인 이만큼의 면적이 있겠죠.
이만큼의 면적은 그냥 어, s라고 잡아준다라면은 얘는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존재하는 범위 내에서 어, 위에 떠있는 함수 sin x를 적분해주면 된다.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고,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된 다음에 제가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꿔주면은 구간이 돌아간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영은 일이고 빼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이니까 답을 어, 일, 이 번으로 골라줄 수 있다. 뭐 이 정도는 사실은 좀 간단하게 넓이를 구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또 하나 풀어보면, 자, y는 sin x랑 y는 코사인 x로 구간 영부터 파이인데, 자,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폐구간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x는 영부터 x는 파이 사이에 대한 구간을 말을 하는데, 자, 이게 사인과 코사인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일단은 파이라는 x값까지는 사인 코사인의 그래프 외운 거를 좀 그려봐야 되는데요. 얘가 이렇게 흘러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이, 이 순간이 지금 파이라고 봐봐. 그러면 여기서 어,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그죠? 자, 그럼 둘러싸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여기 땅덩어리랑 여기 땅덩어리랑 지금 여기 땅덩어리 이렇게 세 개, 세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는 사실은 어, 이렇게 둘러싸였다 말할 거면은 x축이라고 명확하게 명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탈락이 되는 거고요. 이 문제가 살짝 애매성이 있는데 어, 어쨌든 기출이기 때문에 그냥 잘 받아들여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만큼에 대한 영역이랑 이만큼에 대한 영역은 사인 코사인이랑 그 다음에 그나마 x는 영이랑 x는 파이라고 하는 양 끝에 구간을 제시한 그 직선까지 같이 둘러싸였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보는 게 맞겠다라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만나는 점은 어, 사인의 사분의 파이랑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같은 y값이기 때문에 사분의 파이다 라고 꼭 잡아주면은 이 두 개의 넓이를 어, 더해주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integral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는 둘러싸였으니까요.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위에 거는 파란색 코사인이고요. 빼기 아래 거 해주시고 더하기 어, 사분의 파이부터 파이라는 구간에 대해서는요. 위에 거 사인 어, 빼기 아래 거 코사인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문제가 돼요. 자, 그럼 적분해주면은 사인 플러스 코사인 닫아주시고 다시 여기도 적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인데 어, 너무 다 마이너스다. 그럼 플러스로 곱해주시고 마이너스 일을 어, 파이부터 사분의 파이로 구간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대입인데 사인의 사분의 파이, 코사인 사분의 파이 둘 다 어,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것이고 빼기 이어지고 영 들어가면은 코사인 영이 있습니다. 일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더하기 이어주고 사분의 파이 들어가면 이분의 루트 이랑 어, 이분의 루트 이 빼기 이어지고 파이 들어가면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사인 파이 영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소거될 거고요. 어, 이분의 루트 이 총 네 개니까 이 루트 이다. 이 정도로 일단 계산 완료해가지고 말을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답을 삼 번으로 골라줄 수가 있다. 이 정도 문제들이 된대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두 개의 곡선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는, 자, 그러면 지금 이만큼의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얘랑 얘가 둘러싸였으니까 어떤 교점을 발생을 시킬 것이고 그 교점 자체를 좀 잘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 두 개의 식을 같다라고 놓고 풀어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내가 x에다가 뭐 일 정도 대입해 보면요. 이분의 이, 일, 다시 일. 그러니까 일 콤마 일이라는 지점에서 교점 발생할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큼에 대한 그래프를 볼 건데 얘는요, 이제 x를 무한으로 보냈을 때는 얘가 영으로 갈 거고요. 이 차분의 일 차니까. 그 다음에 어쨌든 x가 양수가 되면 얘가 양수로서 붕 떠 있는데 점점 가라앉을 거니까 이게 어떻게 어, 대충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영 넣으면 영이죠. 다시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어, 이렇게 뭐 되겠죠. 근데 이게 정확하게 여기가 극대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구해봐야 아는 얘기긴 하지만 아무튼 간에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y는 어, 대략만 그리면 돼요. x제곱 더하기 일 분의 이엑스. 만약에 좀 더 디테일이 필요하다라면은 뭐 미분해가지고 어디가 극대인지 찾고 뭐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y는 x 마저 그려주면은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일 지나면서 어, 이런 식으로 직선을 뻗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근데요, 문제는 이 파란색에 대한 선이 기함수지 않나요? 이거 우함수 분의 제곱이랑 상수 둘 다 우함수니까 우함수 더하기 우함수 우함수고 기함수. 그럼 우함수분의 기함수는 기함수니까 이게 원점 대칭일 거라서 이렇게 또 만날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이라는 포인트가 있겠지만 어차피 넓이의 입장에서는 이만큼에 대한 두 배가 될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넓이를 구하는 입장에서는 두 배 해가지고 어, 일 사분면만 보면 되겠고 그게 구간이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위에 거 빼기 아래 걸로 적분을 통해서 면적을 구하면 된다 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잡아나가는 것들을 많이 어려워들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원리는 어, 그 함수가 만족하는 x, y의 순서쌍들을 잘 모아주면 되는 것이니 그런 것들과 어떤 배웠던 거, 극한, 우함수, 기함수 뭐 등등등 어, 활용해가지고 잡아나가는 건데 그건 좀 상황 따라 많이 다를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 나올 때마다 조금씩 연습한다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겁니다. 그래서 적분 마무리해주면은 두 배. 자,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는 분수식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잘 외워주시고요. 적분하면 ln 분모로 끝내면 되고 마이너스 x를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이 된다 라고 보시고 그래서 이 곱하기 어, ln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영 들어가면 ln 일 영이고 영은 영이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될 거고요. 뭐 전개까지 해주면은 이 ln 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을 일 번으로 고르면 된다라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왔냐면은 지금 특수한 매개변수 곡선들, 매개화, 그 다음에 면적에 대한 설명들 쭉 왔고 직교좌표에서의 면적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자, 만약에 이 타원에 대한 도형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적분을 통해서 가지 마시고 이 타원의 면적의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해볼 건데요. 만약에 중심이 원점이고 타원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면은 이 타원을 뭐 A가 B보다 크다라고 일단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에이비에 대한 점들이 찍힐 거란 말이죠. 그랬을 때 이 넓이가 파이 에이비라는 거는 파이 곱하기 한 다음에 원점으로부터 이만큼 길이 어, 곱하기 이만큼 길이, 이 정도로 이해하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아무튼 그림 안에서도 파이 에이비가 답이고 여기서 a제곱 b제곱을 봐도 파이 에이비로 어, 타원의 면적을 구하면 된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밑으로 내려가면 지금 얘가 일단 타원의 기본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사분의 일분의 x제곱에다가 삼분의 일분의 y제곱은 일이다 라는 타원이라고 본다라면은 이 내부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넓이는 파이, 그다음 a는 뭐야? 얘가 지금 a제곱인 거니까 a, 그다음 b는 뭐야? 얘가 b제곱인 거니까 b는 루트 삼분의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면은 이 루트 삼분의 일 해가지고 파이, 답을 사 번으로 골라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 문제를 어, 풀어봤어요. 자, 그럼 이제 주제가 바뀌니까요. 쉬었다가 매개변수 방, 방정식에서의 면적이랑 어, 정말 중요한 극방정식에서의 면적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면적의 파트를 마무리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